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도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의 삶의 자리에 맞는 말씀으로 하나님 친히 말씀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마가복음을 통해서 길을 걷다, 우리 주님이 걸어가신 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으로 권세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눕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권세. 지난주에 우리는 경계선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경계선을 그어놓고 이쪽에 있으면 정결, 이쪽에 있으면 부정이라고 하는 그 모든 경계선 안에 갇힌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부정 안에 있는 것, 정결 안에 있는 것들을 서로 같이 조화를 발견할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는가는 또 다다음 주쯤에는 또 그 얘기가 나올 테니까 그때 좀 보도록 하시고요. 어, 이 정결과 부정을 그어놓고 살아가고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은 다가오셔서 이 경계선을 왔다 갔다 하시며 허물어 버리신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도 경계선의 이야기입니다. 경계선은 경계선인데 지난주에는 좌우의 경계선, 옆과 옆의 경계선이었다면 오늘은 위와 아래의 경계선을 허물어 버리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신관, 하나님에 대한 개념을 예수님께서 확장시켜 버리시는 거죠. 고정되어 있는, 고착되어 있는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고착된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예수님께서 이것을 넓혀 주시는 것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권세, 사람들은 권세 하면 외형적인 권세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어, 몇 주 전에 처음 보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면서 교제를 하는데 그분이 갑자기 이런 얘기를 묻는 겁니다. 목사님, 목사님은 별로 유명하지 않으신가 봐요. 어, 목사가 듣기에는 꽤 당혹스러운 질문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엇 때문에 그렇게 질문하시는 게 궁금해서 왜 그러십니까? 하고 제가 다시 되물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제가 텔레비전에서 목사님 얼굴을 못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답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그런 걸로 유명해지고 싶지 않은 사람이라서 텔레비전에 안 나갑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이 사람을 믿을 수 있는가, 믿을 수 없는 사람인가, 아니면 내가 마음을 열 것인가 말 것인가, 어쨌거나 이야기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속마음을 내놓을 것인가 말 것인가, 이 모든 결정을 뭘 보고 하는가 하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외형이 가지고 있는 권세에 많이 기준을 둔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권세가 이분은 같은 경우는 텔레비전에서 많이 봤느냐 안 봤느냐, 텔레비전에 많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가 기준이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세상 사람들은 기어코 타이틀을 하나라도 더 가지려고 하다못해 동네 뭘 해도 그거에 명함에 들어가는 타이틀이 되도록 만들려고 애를 쓰는 이유가 다른 데 있지 않고 바로 이런 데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남들 앞에서 상대방이 나를 인정할 수 있도록, 상대방이 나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도록, 상대방이 내 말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뭔가 보여주는 권세가 있어야 된다고 우리는 생각을 하며 살아가고 있지요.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권세가 있습니까? 나가서 내가 이런 사람이야 라고 부릴 수 있는 어떤 권세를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여러분, 땅의 권세는 시간이 지나면 유효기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지위나 어떤 타이틀도 시간이 지나서 내가 내려놓게 될 때가 되면 그 권세도 더 이상 먹혀들지 않는 시간이 온다는 것이죠. 유한한 인간의 삶에 이 권세는 언젠가는 다 무너지게 되지만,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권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가지고 있는 권세, 하나님의 백성으로 가지고 있는 이 권세, 이거는 이 땅에서 때가 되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더 소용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영원하도록 이끄는 참된 우리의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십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좀 줄여서 얘기하면 나에게 권세가 있다는 것을 너희로 알게 하겠다라는 거죠. 이 권세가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먼저 발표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번역 성경 자체가 권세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다른 번역에 보면 권세라는 말보다 권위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조금 더 조금 다른 어감이 있죠. 권세는 이 땅에서 가져야 되는 세력, 뭐 이런 힘 이런 걸 얘기하지만, 권위라고 하는 건 그 지위가 누려야 될 어떤 위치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예수님은 이 권세, 권위라는 단어를 가지고 예수님은 이 땅에서 사역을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이나 성경에 등장하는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 권위를, 예수님의 이 권세를 인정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충돌이 일어나게 된 이야기들이 성경에 계속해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이 권세, 예수님의 이 권위를 인정하지 아니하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이 인정하지 않는 그것을 뛰어넘어 이 권, 참된 권세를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이들을 무색하게 만들어버리는 일들이 일어나는데, 이것이 바로 경계선을 허물어 가시는 주님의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나타나고 있는 예수님의 권세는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좀 살펴볼 터인데, 먼저 이 장 일 절의 배경이 되는 말씀이 일 장 사십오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성경 보시면서 사십오 절 말씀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 나오더라. 아멘. 자, 예수님이 사용하시는 권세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추구하고 있는 권세와는 분명히 다르다는 것을 먼저 배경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병을 고치시고 예수님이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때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쯤 되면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해요? 더 큰 능력을 행하기 위해서 사람들 앞에 서고 그 사람들을 다 때로 모아가지고 내가 이런 권세가 있다, 더 많이 봐라, 더 많은 사람 데려와라, 이렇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자리를 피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얘기는 뭡니까? 예수님은 그런 권세를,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런 권세를 추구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권세에 관심이 없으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권세를 우리에게 보여주기를 원하시는가? 어, 일 절, 오늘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수일 후에. 그래서 일 장 사십오 절과 시간 간격을 좀 벌려놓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좀 잠잠해질 수 있는 시간 간격을 좀 벌려놓고 난 다음에 다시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어떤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예수님 오신다는 소문을 듣고 몰려들었을 때 이 장 끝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니. 그곳에서 집 안에서 예수님이 지금 뭘 외치셨다고요? 도를 가르치셨다. 도를 아십니까? 그런 도 말고 여기서 말씀하는 도는 진리. 예수님이 지금 이 땅에서 꼭 전하고 싶으신 이야기, 그게 뭐죠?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다시 복습하는 의미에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지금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집 안에서 선포하시는 진리, 집 안에서 선포하시는 도는 뭐냐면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 지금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 그러니 너희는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여라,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해라, 하나님의 나라를 누려라.
집 안에서 지금 이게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 속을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 그림을 그려놓고 지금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런데 집 밖에 중풍병자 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풍병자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어떤 질병의 이름을 얘기할 때는 이천 년 전 질병의 이름과 지금의 질병 이름이 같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는 질병의 종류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병이 그렇게 많지 않았다는 얘기가 아니라 대부분 다 뭉뚱그려서 이건 이런 병, 이건 이런 병 이렇게 한꺼번에 통칭해서 쓰는 병의 이름들이 많았어요. 그러나 지금은 뭐 수만 가지 이름이 있잖아요, 질병. 그러면 요것도 더 세분해서 무슨 병, 그것도 들어가서 무슨 병, 무슨 병 이렇게 말하는데, 이 중풍병도 약간 통칭하는 질병의 이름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중풍병이 핵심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은 자기 스스로 몸을 움직일 수 없는 사람, 뭐 뇌로 말미암든 다리 아니면 뼈로 말미암든 힘줄로 말미암든 핏줄로 말미암든 무엇든 간에 좌우지간 자기 스스로 자기 몸을 움직일 수 없는 사람. 자, 이 중풍병자가 예수님께 가고 싶어요. 예수, 그 소문을 듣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고 싶어요. 그런데 자기 스스로가 움직일 수 없어요. 그래서 네 명에 의해서 침상에 들것에 들려서 지금 이 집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 집 앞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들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지붕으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붕을 뜯어냅니다. 이 지붕 뜯는 게 쉽겠습니까? 아수라장 되지 않았겠어요? 난리가 나지 않았겠습니까? 위에서 흙이 막 떨어지는데 땅에 집 안에 있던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고 야, 너 뭐 하는 거야? 막 난리가 나지 않았겠어요? 완전히 아수라장이 되었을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 중풍병자를 끌 데리고 가는 이 네 명의 사람들이 왜 지붕까지 올라가서 지붕을 뜯어서라도 이 친구를 예수님의 발 앞에 내려 놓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이곳에서 일어나고 있었겠는가? 무엇이 사람들로 하여금 이렇게 하도록 만들었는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지금 집안에는 무엇이 선포되고 있다고요? 도가 선포되고 있다고요. 도는 진리가 선포되고 있다고요. 예수님이 오셔서 선포하신 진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 내가 이 땅에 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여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와라. 하나님의 나라를 누려라 라고 하는 진리가 지금 선포되고 있는 곳에 한 중풍병자, 자기 힘으로는 어쩔 수 없고 움직일 수 없는 한 중풍병자가 친구들에 의하여 들려서 들어오기로 몸부림치고 있는 이 장면, 여러분 무엇을 얘기합니까? 영적으로 보면 지금 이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고 있는 이 자리에 들어오고 싶어서 몸부림치고 있는 몸부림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나도 그 자리에 들어가고 싶어요. 나도 그 자리에 누리고 싶어요. 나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싶어요. 나도 하나님의 백성 되고 싶어요. 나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싶어요. 몸부림치고 있는 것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한 갈급함이 이들 안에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고, 그 갈급함이 결국은 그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고 있는 그 집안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이 나타나는 도구로 쓰임을 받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자신이 가지신 권세를 선포하는 대목이 오 절에 나오는데, 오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작은 자, 키가 작다는 얘기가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은 자야, 어, 연약한 자야, 어린아이야, 너희가 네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럴 때 그곳에 앉아있던 서기관들이 마음속으로, 입 밖에 낸 게 아니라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 생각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아멘. 자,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나에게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는 것을 내가 너희에게 보여주기를 원한다. 너희로 하여금 알기를 원한다. 너희로 하여금 그것을 받아들이고 믿기를 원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죄를 사한다. 병자가 들어왔는데 죄를 사하는 권세, 병과 죄, 이게 사실 맞지 않는 이야기인데, 당시의 유대인 사회 속에서는 어떤 병에 걸리면 그 병이 모든 병은 다는 아니지만 어떤 병은 죄와 연결되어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죄의 문제를 다스려야 이 병이 낫는다고 믿는 경우들이 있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오늘 중풍병자의 경우는 예수님이 이 죄의 문제를 다루심으로 말미암아 육체의 질병의 문제를 치유하시는 장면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이 중풍병자를 통하여 예수님 자신에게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음을 드러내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죄를 사하는 권세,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드러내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오신 이유를 지금 이 중풍병자를 치유하심을 통해 내가 왜 이 땅에 왔느냐 하면, 내가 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느냐 하면, 내가 왜 여기서 이렇게 외치고 있느냐 하면 바로 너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함이다 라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그저 좋은 소리를 알려주는 어떤 도덕군자와 같은 분이십니까? 우리가 옛날 학교 다닐 때 세, 에, 우리 이 땅에는 사 대 현인이 있는데 그 중에 공자, 석가, 그 다음에 예수, 뭐 이런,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그 정도이십니까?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그 정도이십니까? 그냥 남들이 하지 않는 이야기를 좀 들려주는 좋은 현자 정도가 예수님이십니까? 아니요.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오늘 이 사건을 통하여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내가 이 땅에 온 목적은 너희의 죄를 사하기 위함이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을 떠나 등지고 살아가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이것이 선이라고 말하는데도 불구하고 아니요, 나는 이게 선이에요 라고 말하며 살아가던 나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하시고 그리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심을 믿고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죄를 용서하신다는, 아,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 외에 좀 더 한 걸음 더 깊이 나아가고 있는 대목이 있습니다. 오늘 이 사건이 있는 자리에 서기관들이 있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오 절의 중풍병자에게 소자야 네 죄가 사함을 받았느니라 할 때 서기관들이 마음에, 마음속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칠 절의 말씀인데요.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 사람이 어찌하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는가? 아멘. 자, 여러분 여기서 가만히 보면 예수님이 사용하는 단어와 서기관들이 사용하는 단어가 겹쳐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슨 단어가 있는가 하면 죄를 사한다라는 단어죠. 여러분, 서기관들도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죄를 용서하는 권세가 인간 예수, 그들이 볼 때는 인간 예수에게 있지 아니고 누구에게 있다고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서기관들은 지금 믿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갖고 계신데, 아니 우리가 볼 때는 나사렛에서 온 한 사람, 인간이 죄를 용서하노라 그랬을 때 이들이 가지고 있는 신관, 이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생각에 충돌이 일어난 겁니다. 아니, 저자가 누군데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죄를 사하는 권세를 자기가 할 수 있다고 외치는 거야? 저건 신성 모독이다. 유대인들에게 신성 모독은 돌로 쳐 죽이는 어마어마한 죄 가운데 하나죠. 그래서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려고 작정까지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신성 모독이로다, 이런 생각을 마음에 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죄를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인식을 깨트려 가시는 것이죠. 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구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자, 여러분 보시기에는 어느 게 쉽다고 생각해요? 일 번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번 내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자, 여러분 앞에 지금 중풍병자가 누워 있어요. 예, 꼼짝 못하는 환자가 지금 누워 있어요. 자, 여러분 어느 말 하는 게 쉽겠어요? 일 번, 이 번. 예.
또 손들라 그러면 이상해지니까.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받은 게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네 상을 가지고 일어나라. 보여요, 안 보여? 그러면 어느 게 쉽겠어? 다시 일 번, 이 번. 아, 이 번이 쉬워요? 아, 여러분이라면 아, 여러분에게 그런 권세가 있다는 것을 믿으시는군요. 할렐루야. 맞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으로는 이게 불가능한 일이죠. 중풍병자가 일어나는 것, 몸을 가누지 못한 자가 일어나는 것, 이건 불가능한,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다, 그 말이죠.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자, 그랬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일을 하실 때 예수님에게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는 것을 증명해 내는 도구로 사용된다 하는 겁니다. 십일 절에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니까 밥상을 번쩍 들고 일어나 집에 간다고, 예수님 앞에 차려놓은 밥상을 들고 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상이란 말은 여기 번역이 좀 잘못됐는데 자기 침상, 자기가 누워있던 침대를 들고, 아, 갑자기 또 아 그러시면 제가 당황스럽습니다. <laughs> 자, 누워있던 침대를 들고 집으로 가라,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랬더니 십이 절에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십 절이 바로 그 이유를 다시 설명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우리 십 절을 다시 한번 이 관점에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자, 여기서 예수님이 하고 싶으신 얘기는 좀 더 강조점이, 아까도 요, 요, 요걸 읽었지만, 아까는 권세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 읽었지만, 지금 죄 사하는 권세에 대해서 읽었지만, 지금은 조금 더 강조하는 단어가 다릅니다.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죄를 사하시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죄를 사하세요? 우리가 죽으면 하늘나라 올라가면 거기서만 하나님이 죄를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까? 아니요. 지금 여기서 우리가 예수 앞에 나오는 이 순간, 이 자리에, 이 시간에, 다시 말하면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서기관들의 사고구조 속에는 하나님의 일하심은 저 삼청천 하늘 위에서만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경계선을 허물어 버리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은 하늘 위에서 저 위 공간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너희들의 영적인 상상 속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너희의 삶의 현장, 오늘 바로 여기 땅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늘에서 일어나는 이 권세를 이 땅으로 친히 가지고 오셔서 그 권세를 드러내신 분이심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인자 그렇게 표현합니다. 인자가, 인자라는 사람의 아들이란 뜻인데 그 앞에 원래 한 단어가 더 있어요. 그 사람의 아들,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사람의 아들로 오신 분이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이시지만 사람의 아들로 오셔서 하늘의 권세를 이 땅에서 드러내시고 사용하시고 일어나게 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눈 감으면 있는 것만이 우리의 신앙이 아닙니다. 기도 안에서만 일어나는 것만이 우리의 신앙이 아닙니다. 하늘의 것만 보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은 하늘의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도 볼 뿐 아니라 오늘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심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역사하고 계심을 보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신앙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 오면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일어나지만 집에 가면 하나님 나라와 상관없이 살아가는 삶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서기관들과 같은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그걸 깨트려 버리시는 거죠. 그 경계선을 허물어 버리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교회 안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라 너의 집에도 있다. 너의 호흡하는 모든 삶의 자리에 있다. 너의 직장에서 일어난다. 주님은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권세, 예수님의 능력은 하나님의 나라에서만, 교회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드러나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받아들이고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 주님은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가지신 권세는 오늘 하늘의 일들을 이 땅에서 이루시기 위해 이 땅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이 땅에서 하나님의 권세를 마음껏 누리는 것은 우리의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권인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하늘에서 땅으로 가져오신 이 권세를 어떻게 우리의 것이 될 수 있는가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것은 바로 믿음으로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의 말씀인데 우리 성경 보시면서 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그들의 수고, 그들의 애씀, 그들의 열정 이런 게 아닙니다. 사실 오늘 많은 경우 이 본문을 중풍병자가 어떻게 나았는가 하고 중풍병자에게 집중하지만 사실은 예수님이 주인공이십니다. 예수님이 주인공, 예수님이 자신을 어떻게 드러내시는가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 예수님의 능력이 어떻게 그러면 그 현장에 있는 사람들의 것이 될 수 있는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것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하늘에서 땅으로 임한 그 놀라운 권세를 내 것으로 만들어 누리는 방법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신앙은 지금 여기에서 예수님의 권세를 누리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권세, 내 권세 되셨습니까? 우리 찬양은 그렇게 열심히 하죠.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정말이십니까? 정말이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권세가 여러분의 권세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권세, 저 사람의 권세, 예수님의 권세, 목사님의 권세 아닙니다. 예수님의 권세가 여러분 각자의 권세가 되셔야 됩니다. 무엇으로? 믿음으로. 내가 믿음으로 그것이 나에게 임하였음을 믿고 살아갈 때 그 권세가 임하게 됩니다. 그 권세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셔서 그리스도인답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서 기죽지 마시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사람들은 많은 눈에 보이는 권세들을 추구하며 살아가지만 우리 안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 살아가지만 그러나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붙들고 살아가기에 우리는 조금도 주눅들지 아니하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 죄사함의 권세를 받아들이게 하여 주옵시고 또 하늘의 땅으로 임하였음을 보고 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권세, 주님의 권세가 작동함을 분명히 보고 믿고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그것이 내 것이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내 삶의 현장에 누리게 하시고 믿음으로 내 삶의 자리에 선포하는 은혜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